반토막 몸뚱이로 살아간다고 친구야 이 세상에 기죽지 마라. 비뚤어져 한쪽으로 사느니 반쪽이라도 올곧게 말뿐인 장애복지 법조항마저 우리의 생존을 비웃고 있다. 노동으로 일어설 기회마저 빼앗긴 형제여, 아 차별의 폭력 눈총을 깨고 사백만의 힘으로 하나로 자 외쳐 불러라. 해방의 나라 장애해방 참 세상을. 아하 우리는 뼈아픈 고통의 시련마저 싸워 싸워야 승리하리라, 승리하리라.